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릿분들. 자, 기릿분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은 어떤 일이 있었는지 빠르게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비둘기가 날아든다. 두 번째, 이달 서학개미가 많이 산 주식이 의외로 이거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세 번째, 10명 중 4명이 지금 현재 일을 안 한다고 합니다. 과연 이게 무슨 일일까요? 마지막으로 올해 꼭 해야 되는 공모주 10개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일매일 주린이를 위한 경제뉴스 10분 정리. 오늘은 2021년 6월 23일 수요일이고요. 벌써 수요일이 끝났군요. 이제 목금만 일하면 또 쉬지 않겠습니까? 기린분들 조금만 더 힘내시고 으쌰으쌰 하시기 바랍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자, 경제뉴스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좋아요를 누르시면 저 기릿에게 매우 큰 힘이 됩니다. 정말 사랑합니다. 자, 인내 강조한 연준, 나스닥 사상 최고를 찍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이었습니다. 그때 다음 해, 그러니까 2022년이죠. 그때부터 금리 인상을 할 수 있다, 그런 얘기가 나오면서 증시가 크게 출렁였었는데요. 하지만 이번 주 들어 비둘기가 푸두덕 푸두덕 이렇게 날면서 다시 우리의 시장을 상승으로 이끌고 있는 중입니다. 한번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 보도록 할게요. 나스닥 지수가 장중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다. 제롬 파월 미국 연방준비제도 의장이 금리 인상 시작 전까지는 연준이 인내심을 갖고 기다릴 것이며 인플레이션은 일시적이라는 기존 입장을 재확인하면서 시장은 안정감을 되찾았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 영향으로 국채금리는 하락했다고 합니다. 이날 1.499, 그러니까 1.5죠. 1.5로 출발한 10년 만기 국채금리는 1.467로 하락했다고 하는군요. 자, 파월 의장이 갑자기 이렇게 비둘기를 날린 이유가 무엇인가? 파월 의장은 인플레의 과잉 상승은 경기 재개에 직접적 영향을 받는 중고차, 트럭 같은 곳에서 비롯됐다는 입장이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말했다고 하는군요. 이런 것들은 상승을 멈추고 결국은 하락하기 시작할 것. 그래서 이 말을 보자면 파월 의장은 결국 물가가 내려갈 것이라는 자신감을 가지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가격에 대한 데이터를 평가하는 데 인내심을 가져야 한다는 것이 물가 상승에 대한 그의 입장이라고 하는군요. 어쨌든 지난주 금요일과 달리 이번에는 다시 비둘기를 날려보내며 시장에 안도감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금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앞으로 계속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될 겁니다. 이번 주에는 어떤 사람이 나와서 매를 날릴 거고요. 그리고 그 다음 주에는 다시 비둘기를 날리고, 그 다음엔 또 매를 날리고, 그 다음에 다시 또 비둘기를 날리고, 이런 식으로 앞으로 계속 입 테이퍼링이 나올 거라는 걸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 이유는 우리는 그 자극을 받으면 받을수록 그 자극에 무뎌지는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테이퍼링을 한다 한다 이렇게 말을 하면은 그때마다 시장이 조금씩 조금씩 출렁이긴 하겠지만 결국은 그게 완충작용을 해서 진짜 테이퍼링 할 때 상대적으로 크게 하락하지 않는 시장의 안정감을 줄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이런 식으로 비둘기가 날아드니까 어제 엄청나게 폭락을 했죠. 거의 10% 정도 빠졌던 비트코인도 다시 상승을 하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자, 한 줄 내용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한때 3만 달러 아래로 떨어졌던 비트코인이 3만 달러를 다시 회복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비트코인은 하루에도 10%가 빠졌다가 반나절 만에 또 10%가 오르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아주 변동성의 끝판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빠른 서학개미들 이달 들어 에어비앤비에 900억 베팅을 했다고 하는데요. 자, 우리가 지금 생각했을 때 서학개미들이 많이 사는 거는 테슬라 그리고 쿠팡 이런 것들이 있었겠죠. 하지만 이제는 에어비앤비가 이번 달 1등이라고 합니다. 자, 코로나19 백신 접종으로 인한 여행 회복 기대감에 숙박 공유 플랫폼 에어비앤비가 주목받고 있다. 전문가들은 근거리 장기 여행 수요는 크지만 최근 성폭행 합의금 이슈 그리고 변이 바이러스 확산 추이를 지켜봐야 된다는 평가를 같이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자, 에어비앤비가 현재 실적 회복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 이유가 뭔지 깔끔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적 회복 비결은 코로나19 이후 달라진 여행 트렌드다. 한국투자증권에서는 코로나19로 국내 여행이 증가하며 여행객들은 기존 호텔 위주 숙박 행태에서 시골 지역으로 여행지를 확대했다며 에어비앤비는 비도시 지역 숙소를 많이 확보하고 있어 이러한 수요를 빠르게 흡수해가고 있다라고 하는군요. 또한 한 달 살기, 재택근무, 화상 수업 등에 따른 장기 여행이 많아진 점도 긍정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통계를 보자면 전체 예약 가운데 28일 이상, 그러니까 장기 예약이겠죠. 장기 예약이 차지하는 비중은 2019년 14%에서 현재 24%까지 무려 10%나 뛰어 올랐다고 하네요. 자, 기리분들 중에서도 서학개미가 계시다면 항상 성공적인 투자를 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입니다. 세계 백신 공장 인도 노리는 한국, 마스크가 운명을 갈랐다고 하는데요. 자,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양의 코로나19 백신을 생산한 곳이 어딜까요? 바로 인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인도는 세계의 백신 공장이라고 꼽혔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감당하기 너무나 벅찬 2차 대유행에 직면하면서 인도가 휘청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한국이 인도의 위기를 틈타 글로벌 백신 생산 허브가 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도의 사례를 통해 세계 백신 공장이 되기 위한 전제 조건이 방역이라는 사실이 재확인됐다. 마스크 방역을 기반으로 안정적인 유행세를 유지해 생산에 문제가 없을 거라는 신뢰를 받는 한국이 백신 생산 기지로도 관심을 충분히 받을 수 있다라는 예측이 나온다고 하네요. 지금 우리가 간단하게 생각을 해봐도 정말 많은 확진자가 나오는 곳에서 백신을 만든다는 거는 정말 아이러니하고 신뢰도가 떨어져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시각 때문에 한국이 글로벌 백신 생산 허브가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데요. 자, 지금 인도가 얼마나 난리길래 이런 뉴스가 나오는가, 그걸 봤더니 인도는 여전히 하루 5만에서 6만 명씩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때 지난달 초죠. 그때는 하루에 무려 41만 명이나 나왔다고 하는군요. 또한 인도는 노바백스, 스푸트니크, 아스트라제네카 자체 개발 백신 등 전 세계에 공급되는 코로나19 백신 물량의 60%를 담당했으나 자국 내 유행세를 잡지 못하면서 휘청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 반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방역 상황이 그렇게 나쁘지만은 않죠. 게다가 지금 현재 국내에서는 현존하는 모든 코로나19 백신 플랫폼이 생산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모더나 백신을 생산하기로 확정되었고, 그리고 SK바이오사이언스는 아스트라제네카 그리고 노바백스의 백신 생산을 맡았다고 하는군요. 또한 한국코러스와 휴온스 글로벌 컨소시엄도 러시아에서 개발된 스푸트니크 백신 위탁 생산 계약을 체결한 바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한 최근에는 정부가 독일 큐어백의 위탁 생산을 추진 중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봤을 때 우리나라가 글로벌 백신 허브가 되는 게 완벽하게 불가능한 얘기는 아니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그렇다고 이게 또 쉬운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꿈은 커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나라에서도 빠르게 코로나를 회복하고 그 플러스 코로나 백신의 생산 허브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지금 현재 백신을 만들고 있는 삼바 그리고 SK바이오사이언스 차트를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삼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뭔가 오른쪽으로 기는 것 같이 보이지만 하지만 길게 보면은 슬금슬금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SK바사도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른쪽으로 기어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지만 4월부터 보자면은 지속적으로 슬금슬금 올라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자, 최근 들어서 바이오에 관련된 기업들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번 기회를 잘 살리고 그리고 다른 바이오 기업들도 쭉쭉 더 뻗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유명한 TV 프로그램이 있죠. 나 혼자 산다. 그런데 이제는 나 혼자 쉰다가 맞다고 하는데요. 1인 가구 40%가 지금 현재 백수라고 합니다. 자, 이 수치는 지금 딱 들어도 좀 심각한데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1인 가구 비중 첫 30%를 돌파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그 중에서 30%가 임금이 200만원도 안 된다고 합니다. 한번 내용을 깔끔하게 보도록 할게요. 자, 지난해 1인 가구 비중이 처음으로 30%를 돌파하며 전국적으로 세 집 가운데 한 집은 나 홀로 사는 것으로 나타났다. 1인 가구가 늘어난다는 걸 기리분들이 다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젊은 세대의 결혼 기피 성향 그리고 인구 고령화 현상이 맞물린 결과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무려 1인 가구의 40% 이상이 미취업 상태일 정도로 경제적 여건은 열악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게다가 취업 가구인 1인 가구도 3명 중 1명은 월 200만원도 벌지 못하는 저임금 가구라고 하는데요. 그 말을 다시 말하자면 지금 현재 1인 가구 중 2명 중 1명은 지금 현재 매우 열악한 상황에 놓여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인 가구 비중이 30%를 웃도는 것은 통계청이 2015년 관련 통계 작성을 시작한 이후 이번이 처음이라고 하는데 혼인을 기피하는 2030 세대가 매년 늘고 있는 가운데 고령화도 빠른 속도로 진행되며 1인 가구 비중이 처음으로 30%를 넘어섰다고 합니다. 그런데 방금 보신 것처럼 고용 상태 그리고 소득 수준은 열악하다고 하는데요. 전체 1인 가구 중 취업자는 370만 가구로 비중은 60%가 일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수치는 통계 작성 이래 처음으로 60%를 밑돌았다고 하는군요. 그리고 그 이유 중 하나는 코로나19로 서비스업 타격을 받으면서 취업 가구 비중이 감소한 것으로 풀이된다고 합니다. 또한 1인 가구 중에서 취업한 가구를 봤더니 임금 수준별 비중을 보면은 32.9%가 200만원 미만을 벌고 있었으며 그리고 200에서 300은 35%, 300에서 400은 19%, 마지막으로 400만원 이상은 12.4%라고 합니다. 이렇게 저임금 가구가 늘어난 이유는 노인 1인 가구가 늘어나는 영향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보자면 맞벌이 가구는 2년 연속 줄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코로나19로 고용시장이 위축된 영향이 존재한다고 볼 수 있겠죠. 다음 뉴스입니다. 우리가 무조건 해야 되는 거죠. 몸값 1조 넘는 대어만 10곳, 최대 IPO장이 드디어 선다고 합니다. 자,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하반기 공모주 투자자들에게 큰 장이 선다. 온라인 게임 배틀그라운드의 개발사인 크래프톤을 비롯해 카카오뱅크, LG에너지솔루션, 현대중공업 등이 증시 상장을 위해 대기 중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금융투자업계에서는 하반기 기업 공개를 하는 곳 중 몸값이 1조 원을 넘는 업체가 10곳이 넘을 것으로 추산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뭐가 있나 그거를 그냥 깔끔하게 보자면은 LG에너지솔루션 무려 상장 후 예상 기업가치가 100조라고 하는군요. 그리고 크래프톤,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현대중공업, 하나종합화학, SD바이오센서, 시몬느 액세서리 컬렉션, HK이노엔, 마지막으로 롯데렌탈 이런 기업들이 있다고 하는군요. 자, 가장 아래에 있는 롯데렌탈도 무려 2조 원의 가치가 있을 것으로 전망된다고 합니다. 자, 기리분들, 그러니까 이제 올해 하반기에는 이렇게 공모주가 엄청나게 몰려있는데요. 그리고 이 기업들의 거의 대부분, 제가 봤을 때는 최소한 80% 이상은 전부 다 공모주를 꼭 해야 되는 그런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조금 더 낙관적으로 보자면 100% 이 10개 기업들은 무조건 해야 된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앞으로 6개월 정도가 남았는데 거의 한 달에 2개씩 나온다고 볼 수 있겠죠. 저 기릿이 그때그때 계속 깔끔하게 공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모주를 사랑하시는 기리분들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떴다 하면 품절, BTS 파워가 기업 실적까지 쥐락펴락한다고 하는데요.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유통업계에서는 그룹 방탄소년단을 두고 자고 나면 몸값이 뛴다, 이런 얘기를 자주 한다고 합니다. BTS가 모델로 나서면 웬만한 제품의 품절 보장은 물론 해외 실적도 수직 상승하니 거액의 광고비도 서슴지 않는 분위기라고 하는데요. 자, 최근 가장 난리난 게 바로 맥도날드라고 볼 수 있겠죠. 어떤 나라에서는 BTS 세트를 먹고 싶어도 먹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까지 연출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업 입장에서는 MZ세대 그리고 4050 세대에 이르는 전 연령층과 세계 각지 150만 아미 <laughs> 150만 명이나 된다고 하는군요. 이분들까지 고객으로 확보하면서 BTS 효과로 브랜드 가치도 높이는 성과를 누리고 있다고 하는군요. 그리고 BTS의 마케팅 장점은 무엇보다 세계의 기업 브랜드를 인지시킬 수 있고 구매 저항감을 낮춰 충성 고객을 확보할 수 있다는 것이다. 휠라코리아는 2년 전인 2019년부터 계약과 동시에 SNS에 BTS의 의류 화보를 꾸준히 게재했다고 하는데요. 그 결과 팔로워는 21일 기준 약 110만 명으로 늘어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휠라코리아 관계자는 BTS 콘텐츠에 실시간으로 다양한 언어의 댓글에 달려 해외 홍보 효과를 톡톡히 보는 중이라고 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숙명여대 경영학과 교수는 이제 기업은 고객이 아니라 팬을 끌어와야 하는 시대라고 합니다. BTS 팬들의 한국 문화에 대한 갈망을 잘 이용하면 투자 비용이 아깝지 않은 성과를 거둘 수 있다. 자, 아까 보셨던 휠라홀딩스입니다. 사실상 이때까지 주가가 많이 올랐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 최근 들어서 갑자기 이렇게 jump up을 했죠. 그런데 이 기업을 한 번쯤은 더 공부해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자, 그 이유가 무엇인가? 일단 주가가 상승하고 나면은 두 가지의 경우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이런 식으로 오른쪽으로 슬금슬금 박스를 만들면서 기어가는 그런 기업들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렇게 급등한 거를 다시 반 정도는 되돌리면서 하락하는 조정을 보여주는 기업들이 있는데요. 그 둘 중에 뭐가 좋냐라고 봤을 때는 첫 번째가 좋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정말 심플하겠죠. 이 주식이 떨어지고 싶어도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왔는데도 불구하고 조금만 떨어져도 밑에서 매수세가 받쳐준다는 겁니다. 이 정도 라인에서는 이제 사람들이 매수세가 들어오는구나, 그런 심리가 만들어지면 만들어질수록 이 휠라홀딩스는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한 번 더 상승하기 위해서 바닥을 다진다. 그리고 또한 이런 식으로 오른쪽으로 기면서 외국인의 매수세를 보면 대단합니다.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조금 아쉬운 점은 기관들은 매도를 하고 있다는 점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물론 이 기업이 무조건 오른다고 말할 순 없겠지만 휠라홀딩스를 한번 공부해 보시고, 그리고 외국인들이 왜 이렇게 많이 사는지, 그리고 플러스 기관은 왜 이렇게 계속 파는지, 그리고 앞으로도 그런 식의 흐름이 나오는지, 그런 것들을 판단해서 휠라홀딩스를 공부해 볼 필요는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BTS가 지금까지 못 살린 게 두 개가 있다고 하는데요. 한 개는 <laughs> LG폰을 못 살렸죠. 그리고 두 번째는 휠라홀딩스였는데, 그런데 최근에는 흐름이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쭉쭉 올랐으면 좋겠네요. 자, 흥미로운 뉴스가 있었습니다. 정말 빠르게 보도록 할게요. 15개 그리고 89개. 테슬라와 현대차의 버튼은 거꾸로 간다. 바로 이 숫자 15개와 89개가 각 차량 안에 있는 버튼 개수라고 하는데요. 자, 여기 테슬라를 보시면 깔끔하죠. 뭐 버튼이라고는 볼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반면 오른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현대차에는 엄청나게 많은 버튼이 달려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이런 고민이 있다고 하는데요. 자동차 실내 버튼 수는 적어야 될까 아니면은 많아야 좋을까? 그 두 개 중에 어떤 것이 운전자를 위한 걸까? 이런 고민이 나온다고 합니다. 자, 기리분들 지금 생각했을 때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버튼이 많은 게 좋은가요? 아니면은 이 버튼이 다 터치스크린 안에 들어가서 거기서 조작하는 게 편할까요? 자, 일단 버튼을 없애자는 건 바로 테슬라입니다. 그리고 버튼을 이렇게 없애는 이유는 차량의 조작 버튼을 최소화해서 운전자의 번거로움을 줄여야 된다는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테슬라는 거의 모든 기능은 운전석 오른쪽 대형 화면을 눌러 조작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에어컨 조절, 사이드미러 접기, 실내 수납함과 트렁크 여는 것도 모두 여기서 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기존 내연기관 자동차 제조사는 정반대의 길을 걷고 있다고 하는데요. 최근 들어서 자동차의 신기술이 많이 적용이 되면서 그거를 조작하는 버튼이 생길 수밖에 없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모델별로 일부 차이가 있지만 실내 버튼 수 증가는 요즘 완성차의 전반적인 추세라고 합니다. 아예 완전 반대의 길을 가고 있죠. 자, 그런데 자동차 실내 버튼 수의 정답이 있지는 않다고 합니다. 다만 전문가들은 결국 미래는 단순화가 아니겠냐 이렇게 점친다고 하는데요. 자, 우리가 영화를 보면 비행기에 엄청나게 많은 버튼이 있죠. 그게 뭔지도 모르겠는데 그렇게 많은 걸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조종석 버튼이 대폭 줄어든 것처럼 자율주행 기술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자동차 내에 불필요한 버튼이 사라지고 조작이 단순해지는 것은 당연한 방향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한 기존 완성차 업체들이 버튼을 선호하는 이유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때까지 개별 업체로부터 부품을 각각 납품받아서 단순히 조립하는 현재의 관행과 고정관념에서 벗어나는 게 쉽지 않다 보니까 테슬라보다 변화가 더딜 수밖에 없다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테슬라가 한 번에 이렇게 단순화라는 새로운 시도에 나설 수 있던 이유는 백지 상태에서 시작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부품 납품업체 그리고 조립 인력 등 딸린 식구가 많은 기존 자동차 제조사의 사정은 다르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생각을 해봐도 결국은 테슬라처럼 저런 식으로 태블릿 같은 거 있죠. 그 터치스크린에서 모든 거를 조정하겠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불과 10년 전만 하더라도 스마트폰이 제일 처음에 나왔을 때 야, 저거 터치감도 없는데 어떻게 쓰냐 이렇게 말했지만 결국 지금 우리는 스마트폰을 쓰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것처럼 결국은 모든 차량이 그런 식으로 단순화되지 않을까. 자, 다음 뉴스입니다. 네이버 발 뺐다. 신세계 이베이 코리아 단독 인수 추진. 원래는 신세계랑 네이버가 같이 이베이 코리아를 매수하기로 했죠. 하지만 이마트와 손잡고 이베이 코리아 매각 본입찰에 참여했던 네이버가 인수 의사를 공식적으로 철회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빠진 이유는 정확하게 알려지진 않았는데요. 하지만 이베이 쪽에서 신세계 네이버 컨소시엄보다는 신세계와 양자 협상을 통해서 이번 인수 협상을 마무리 짓기를 원했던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그냥 지금 우리가 생각해도 3명이 협상하는 것보다는 2명이 협상하는 게 깔끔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베이에서는 그냥 우리 둘이서 하자 이렇게 말했다고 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플러스 이베이 코리아의 높은 매각가와 공정거래위원회의 기업 결합 심사 등도 고려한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지금 현재 네이버는 기리분들도 아시다시피 높은 점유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서 이베이까지 더해지면 공정거래위원회에서 태클이 들어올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나 봅니다. 자, 그래서 네이버의 주가를 봤더니 오늘 8%가 넘게 오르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 뉴스 때문에 이렇게 많이 올랐나? 그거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카카오는 오르지 않았어야겠죠. 아마도 이 두 기업이 이렇게 쭉쭉 올라간 이유는 전날 미국장에서 비둘기 등장, 그리고 플러스 나스닥의 신고가, 마지막으로 10년물 국채금리가 지금 현재 성장주에게 우호적인 것, 이런 이유를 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특이한 게 조금 있죠. 항상 카카오가 네이버보다 쭉쭉 더 많이 올랐었는데요. 그런데 이번에는 네이버가 크게 더 오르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자, 앞으로 어떤 흐름이 나올지는 지금 우리가 확신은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저 기릿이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결국 같은 섹터는 같이 간다. 자, 마지막으로 기업 두 개를 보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보셨던 네이버 콘텐츠 사업 성장성 확보가 레벨업 핵심. KTB투자증권은 네이버에 대해서 하반기 콘텐츠 사업의 성장성 확보가 기업 가치 레벨업의 관전 포인트가 될 것이라며 투자 의견 매수 그리고 목표 주가를 52만원 모두 유지했다고 하는군요. 그리고 참고로 네이버의 현재 가격은 오늘 올라서 42만원 그 정도 되고 있습니다. 계속 이어서 보자면은 네이버의 2분기 매출액은 전분기 대비 7.6% 증가할 예정이며 영업이익은 3,280억으로 전분기 대비 13.5%나 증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한 영업이익률은 20.3%를 기록할 것으로 봤다고 하는군요. 자, 웹툰 그리고 웹소설 사업 성장성은 라인 플랫폼, 정비 시기 등을 고려해 3분기부터 부각될 것으로 봤다. 왓패드 인수 완료에 따라 웹툰 그리고 웹소설 간 IP 연계와 2차 영상 사업 확대도 추진할 것으로 기대된다고 하는군요. 제페토는 컨트롤 최적화 등 기술적 개선과 게임 자유도 증가가 선행돼야 사업 경쟁력이 있을 것이라는 분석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마지막 기업입니다. 기아 2분기 실적 시장 기대치 상회 예상, 그러니까 어닝 서프라이즈는 소리겠죠. 그래서 목표가를 상승했다고 하는데요. 자, KB증권은 기아에 대해서 2분기 실적이 시장 기대치를 상회할 전망이라며 목표 주가를 종전 11만원에서 12만원으로 상향 조정했다고 23일 밝혔다고 합니다. 자, 기아의 2, 4분기 영업이익은 작년 동기보다 952%나 늘어난 1조 5천억을 기록할 전망이라며 이는 컨센서스를 21%나 상회하는 수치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한 올해 연간 영업이익은 작년 대비 151%나 늘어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다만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거나 원화가치 전망치가 절상되면은 영업이익 전망치가 하향 조정될 수 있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원자재 가격 그리고 환율만 그대로 버텨준다면은 올해 기아의 연간 영업이익은 작년 대비 151%나 늘어날 예정이라고 하네요. 자, 기아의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9만원, 목표가 12만원이라면은 아직까지 30% 이상의 상승 여력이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속적으로 같이 공부했죠. 기아나 현대차 올해 하반기까지 좋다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아마도 많은 기리분들이 이미 다들 투자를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혹시 아직까지 기아 그리고 현대차 아니면은 자동차 부품주 같은 그런 기업들이 없으시다면 이번 기회에 한번 공부해 보시기 바래요. 자, 지금까지 경제뉴스가 끝났습니다. 오늘 또 저기리과 같이 공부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내일 또 재밌는 경제뉴스로 만나뵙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